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입니다.
여러분, 문방구에서 액괴 많이 사시나요? 엄마가 사는 수제 액괴를 보면 용량 표시가 다 되어 있어요. 제가 문방구에서 사는 slime은 이렇게 용량 표시가 안 되어 있어요.
옛날에는 다 똑같은 비슷한 통에 들어있어가지고 별로 상관이 없었는데 요새는 통이 다양해져가지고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런 물병 모양도 있고 정말 단지 모양, 길쭉한 모양.
네. 그래서 어떤 게 더 많이 들었는지 진짜 눈으로 보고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최신 슬라임 20종을 무게를 재보려고 해요. 이제 20종의 다양한 slime을 무게를 재볼 건데요. 어떤 slime부터 무게를 재볼까요?
엄마는 이렇게 생긴 용기를 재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아,
왜냐하면 이거 되게 오래된 모양이잖아요.
맞아요. 맨 처음 슬라임 나왔을 때 젤리괴물 같은 거.
몇 년 전부터 나온 모양이라서 궁금해요.
네.
이거 몇 그램 들었을지. 먼저 야광 젤리괴물부터 무게 측정해볼게요. 야광 젤리괴물. 오, 예쁘다.
60g.
그릇 무게는 재지지 않도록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순수 이 야광 액체괴물의 무게는 60g이네요.
네. 60g. 비슷한 통에 들어있는 폼젤리는 과연 몇 g일까요?
더 무거울 것 같아요? 가벼울 것 같아요? 액체괴물.
저는 폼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더 무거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폼젤리는 떼는데 좀 힘들었어요. 아, 모양이 또.
25g.
오, 훨씬 가볍네, 진짜?
오, 훨씬 가볍네? 폼이 이 slime보다 더 가벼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와, 신기하다. 풍선 젤리 매직 괴물인데 1,000원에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파는 젤리 괴물이에요. 두 개 크기가 똑같아 보여서 하나만 잴게요.
엄마가 좋아하는 클리어로 재보도록 할게요.
클리어. 오, 진짜 예쁘다.
오, 예쁘다.
무게는 43g.
통은 똑같은 줄 알았는데 무게가 더 가벼워요.
네.
더 적게 들어있나 봐요.
새로 나온 신상 아이유 초콜릿 slime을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안에 보세요, 안에.
오!
진짜 초콜릿 같은 거요?
와, 네, 진짜.
약간 녹은 초콜릿, 녹은 초콜릿.
네, 녹은 초콜릿. 51! 오, 생각보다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오, 오케이. 네, 엄마도 이게 통이 커가지고 왠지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오, 가볍네요.
네. 아이유 크런치 slime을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렇게 한 덩이로 똑 떨어졌어요. 무게 볼게요.
우와, 75!
오, 이 크런치가 생각보다 되게 무거운가 봐요.
우와! 네, 75g.
토핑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네요.
아이유 생크림 slime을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초코 slime이 51이었고 또 크런치 slime이 75였으니까 이건 한 60 정도 될 것 같은?
완전 부들부들.
우와.
갖고 놀고 싶다, 엄마. 이거 한 번도 안 갖고 놀아봤는데.
네. 과연 무게가 어떻게 될까요? 오, 딱 50! 마카롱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 치즈 젤리 몬스터입니다.
오, 엄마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 이게 딱 열면은 반밖에 안 들어있잖아요.
맞아요.
이 왠지 열기 전에는 이 위에까지 꽉 차 있을 것 같은데 딱 이렇게 밑에 칸에만 들어있거든요. 치즈젤리 몬스터 2 넣어볼게요. 몇 그램일까요, 과연?
우와, 52g!
생각보다 많이 들었다.
헐.
왠지 통만 커가지고 조금 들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많이 들었네요.
그러니까요. 와. 원형통 안에 들어있는 아이유 진주 슬라임입니다.
아, 엄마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어우, 좀 끈적끈적하네 오늘.
44.
오, 44g밖에 안 되네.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안 나가는 것 같아요. 한 5, 60 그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엄마 생각에는 통이 작아가지고 일단 기본 무게가 적은 것 같아요.
네.
들어있는 게.
같은 원형통 안에 들어있는 토핑 슬라임입니다. 이거는 토핑이 작아가지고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갈 것 같진 않아요.
오, 토핑 완전 예쁘다. 그대로 띄니까 몇 그램인가요?
42g!
진주 슬라임이랑 무게가 똑같네. 슬라임의 무게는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단지 안에 들어있는 아이유 진주 슬라임입니다.
단지째 놓으면은 엄청 무거울 것 같아요. 단지째 놓으니까 200g.
200.
오, 양이 많다.
무게 많이 나갈 것 같은데?
많이 나갈 것 같아.
우와, 83!
우와, 거기다가 activator도 한번 얹어볼게요.
우와.
오, activator 얹으니까 90g.
우와, 진짜 역시 진주가 많이 들어있어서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슬라임은 역시 유리병이 제일 무겁습니다.
똑같은 용기에 들어있는 단지 젤리인데요. 방금 전에 단지 진주 슬라임은 83g이었는데 과연 이 단지 젤리는 어느 정도 무게가 나갈지 궁금하네요.
우리 내기예요.
저는 60.
엄마는 70. 하기 전에 이 단지째 용량을 일단 재보도록 할게요.
와, 194g. 6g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이 보라색 단지 슬라임 몇 그램일까요? 짜잔.
87?
87!
더 나가는데?
오, 더 많이 나가네. 어쨌거나 엄마가 이겼지. 차이 많이 나지만.
아, 그래도 벌칙 없잖아요. 투명병 용기 안에 들어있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입니다.
이 투명병 크런치 슬라임은 꺼내는데 일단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네.
크런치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오, 이 정말 이 거대 크런치 슬라임. 어우, 그릇에도 거의 꽉 찼어요.
147!
147g. 용량은 최고인 슬라임인 것 같아요.
우와. 이번엔 용기가 특이한 슬라임들을 무게를 재볼게요. 첫 번째로 변색 푸딩 괴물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열면은 케이스가 나오고요. 이렇게 겉에 테두리가 있어요. 아, 이게 뚜껑이구나. 이렇게 또 거꾸로.
오, 진짜 예쁘다.
오, 아, 이거 엄마는 500원짜리랑 비슷할 것 같아요. 무게가 50, 50.
60, 60? 53!
아하, 53g.
와, 딱 맞췄네요, 엄마가.
네, 그 500원짜리 젤리 괴물이랑 비슷한 양이 들어있네요.
이번에는 스마일베어 풍선젤리 매직 괴물인데요. 곰돌이 얼굴이 있어요.
우와, 양 많이 들었어요. 클리어 엄청 깨끗하기도 하고. 몇 그램에?
과연?
70g?
112!
오, 이 동그란 통에 꽤 많이 들어가네요.
우와, 치즈 몬스터 속 물고기인데요. 근데 물고기 있어요.
물고기를 넣을 수 있는.
여기 물고기 들어있어요.
너무 묽어서 엄마가 손으로 꺼낼 수가 없어요.
우와.
오, 진짜 물 같다.
네, 물고기도 풍덩.
몇 그램인가요?
55g!
물고기 빼고 한번 재볼까요?
그래요. 해볼게요. 그러면 52g. 3g이 줄었네요.
아, 물고기가 3g 정도 되는군요.
펄가루 액체 괴물입니다. 오, 이건 연결되어 있네요.
오, 뚜껑에 이렇게 펄이 붙어 있고요.
이제 액체 괴물 무게 재볼게요. 오, 이건 진짜 액체 괴물 느낌이어서 오, 100g 넘을 것 같아요.
무게는 84! 우와!
84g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병이 커서 좀 더 무거울 줄 알았는데 84g밖에 안 됐어요.
생각보다 가벼웠어요.
왕 우유병 액체 괴물인데요. 방금 전보다 무게가 많을지 적을지 궁금하네요.
큰 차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무게 재볼게요. 액체 괴물이라서 정말 흐물흐물해요. 이것도 한 80g?
오! 94! 이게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이 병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네. 귀여운 펭귄 액체 괴물인데요. 이번에는 용기가 작아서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진 않아요.
바로 넣어볼게요. 엄마는 한 60g 예상해봅니다.
50, 5, 69. 엄마 잘 맞추네요?
아, 이게 뭐가 잘 맞추는 거예요? 9g이나 차이 나는구만.
아, 그것도 잘 맞춘 거죠. 저는 51, 19 차이 나요. 19.
아, 50g 예상했었나?
네. 이제 마지막 두 개가 남아있는데요. 박스에 들어있는 토핑 슬라임부터 무게를 재볼게요.
이 슬라임은 토핑이 들어있으니까 이 과일 파츠까지 다 넣어가지고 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 슬라임 먼저 넣어볼게요. 토핑을 넣어줄 거라서 약간 넓게 펴서 넣는데 아이, 잘 안 넣어졌네.
토핑 투하
토핑 넣어도 뭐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무게는.
45g.
그러게 마이린이 한 3, 40g 될 것 같다 그랬는데 40g.
네, 딱 40 됐네요. 45g. 이제 마지막으로 미사진주 슬라임인데요. 슬라임이 많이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가운데 비즈 3종류나 있고 또 슬라임도 2개나 들어있어요. 이 두 개의 슬라임을 각각 무게를 재볼게요.
엄마가 좋아하는 클리어 진주 슬라임 무게 재볼게요.
이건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오, 양이 꽤 돼요.
무게는 109g!
오,
와, 무게가 꽤 나가요.
우와, 100g 넘었어요. 진짜 양이 많은 것 같아요. 핑크 슬라임도 무게가 기대되네요.
네. 무게는 117g! 8g이 더 나가요.
네, 진주 슬라임보다 이 슬라임만 있는 게 더 무겁네요. 아, 근데 이거 슬라임 너무 예쁘다.
맞아요. 지금 바로 만지고 싶어요.
오늘은 문방구 액괴 무게 재보는 실험을 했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앞으로 마이린 TV에서 어떤 액괴 실험을 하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액괴 좋아하시면 마이린TV 구독 버튼도 한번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